은찬 이거 봐. 기차 봐. 엄마가 움직이게 했어. 칙칙폭폭 이채에도 가고요. 여기 올라가서 보세요. 기차 움직여. 기차 슝 갔어, 빨리. 자, 이거 안 봐? 이건 안 보고? 이거 봐. 기차 움직여.
기차가 가버렸어.
헉, 엄마가 칙칙폭폭 했더니 이게 막 움직여.
온다.
기차 막 움직이지? 이채에도 움직이고.
엄마 아빠 졸래 좋아해?
어?
엄마 콩고 아빠 졸래 좋아해?
응, 은찬아. 이거 은찬이 이거 움직이는 거 봐봐.
가버렸어.
어, 이채가 그냥 막 칙칙폭폭까지 여기 콤 온다. 이채.
맞다.
기차가 칙칙폭폭 되게 잘 움직인다. 다 했다.